클레오파트라의 옥상다육입니다. 제가 오늘 이쁜 헤바분을 어, 소개해 드리려고요. 자, 헤바분 제가 좋아하시는 것들 다들 아시죠? 자, 제가 요 화분에 딱 심어주고 싶은 아이가 있어서 먼저 분갈이 하기 전에 이 아이 한번 보여드리려고요. 요 주물럭분이거든요. 제가 주물럭분을 굉장히 좋아합니다. 작지만 아주 분위기가 있고요. 또 굉장히 무거워요. 이거는 다른 분에 비해서 흙 덩어리를 반죽하고 반죽하고 두들겨서 이렇게 주물주물해서 만든 거라서 조금 다른 거에 비해서 무겁지만 아주 저런 느낌 저는 좋아하거든요. 자, 오늘은 헤바의 뭐 네임픽, 또 돌명함 있는 돌 다 꺼내서 한번 이렇게 한 자리에 모아봤어요. 뭐 다는 아니지만 이렇게 찍기에 딱 이쁜 것 같아요. 제가 요 아이 이 화분에다가는 아, 며칠 전에 물 주고 또 하엽 떼준 요 화이트 그리니가 제가 조금 이 화분에 어울리지도 않고 또 이 아이가 거슬렸어요. 멋진 분에 심어주고 싶어서 요렇게에다가 옮겨 보려고 합니다. 한번 옮겨 볼게요. 제가 이제 가을이 오니까 가을 준비를 했어요. 그래서 우리 어, 유기들 미용시키고 있는 중이랍니다. 미용이 다른 게 있나요? 하엽대 주는 게 미용이죠. 특히 화이트 그리니는 아, 미용이 정말 표가 많이 나요. 자, 여기 보세요. 정말 지저분했던 화이트 그리니가 이렇게 깨끗하게 목대를 튼실하게 드러내고 있습니다. 이 아이는 한 몸인데 이렇게 다른 얼굴을 하고 있어요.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. 자, 이 아이는 어, 사 두짜리에서, 이 아이도 마찬가지 사 두짜리에서 이렇게 된 아이, 사 두짜리에서 이렇게 된 아이, 이렇게 벌어졌어요. 이렇게 탁 벌어져서 다른 무리처럼 그렇게 보이죠. 하엽되고 나니 이렇게 멋져졌습니다. 자, 여기도 어, 하엽되고 났더니 목대가 어, 숨겨진 꿀벅지가 드러나고 있죠. 이 아이 도대체 두수가 몇, 몇 개인지 모르겠어요. 자, 이 아이는 어, 제가 요렇게가 오천 원이었어요. 오천 원. 그래서 두 개를 심어다가 한 몸으로, 한 몸같이 이렇게 살짝 심어 놨습니다. 자, 뜯어내고 나니, 하엽되고 나니 이렇게 꿀벅지 목대 나오죠. 요 아이, 요 작은 아이는 제가 하엽되다가 옆으로 살짝 삐져나온 어, 아가야를 떼버렸어요.
이렇게 튀어나온 아이인데 하엽이 너무 많이 있다 보니까 그 하엽인지 하엽 속에 있는 하엽인 줄 알고 뗐는데 요게 떨어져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살지 안 살지는 모르겠지만 이렇게 콕 박아 놔 봤습니다. 이렇게 하엽만 손질해줘도 이렇게 깔끔한 아이가 되는데 이제 깨어나려고 분을 서서히 내고 있죠. 이렇게 어, 화이트 그리니는 분을 내면 이제 깨어난다고 하는데요. 저는 음, 한여름에는 삼 주에 어, 한 번씩 소주잔으로 이렇게 빙 둘러서 줬고요. 제가 팔월 말경서부터는 일주일에 한 번씩 이제 종이컵 한 컵 정도 양을 이렇게 매주마다 주고 있습니다. 그랬더니 이렇게 이제 깨어나기 시작하네요. 분 내고 있습니다. 이제 이렇게 해서 또 잎장도 많이 나오고 또 분지 어, 봄에 준비했던 아이들은 또 분지가 확 돼서 이제 다른 얼굴이 될 거고요. 이런 아이들은 봄에 분지하다가 잠든 아이예요. 그래서 얼굴이 두 개 있죠. 이런 아이들이 이렇게 두 갈래로 이제 다 갈라지게 되는 거죠. 자, 이러고 또 분지 나누어지려다가 있던 아이들은 어, 또 이제 열심히 잎장을 만들겠죠. 여기 요 아이도 두 개 얼굴을 가지고 있네요. 여기 아이들 그런 아이들 많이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분지할 날만을 기다리면서 미용하고 있어요. 이 아이들은 물 줘가지고 안에서 잠깐 쉬는 아이들입니다. 너무 우순 아이라서 이 아이 한번 보여, 보여드리려고 제가 밖으로 내려다가 안 내뒀습니다. 누다 며칠 전에 누다 아, 하엽된 아이인데 꼬리 이골 그렇지만 새로 가능성을 보고서 제가 이렇게 놔두고 있습니다. 수영은 멋져졌잖아, 그죠? 수영은 멋지기 때문에 수영만이라도 바라보면 될 것 같아서요. 자, 뭐 얼굴이야 또 이쁘게 올라오겠죠? 화이트 그리니를 시작으로 어, 가을을 기다리면서 또 하루를 보냅니다. 자, 준비해둔 데다가 굵은 대립 마사를 깔았습니다. 자, 이제 한번 왜 이렇게 빙빙 돌죠? 소방훈련 하는가요? 자, 화이트 그리니 이제 잠 깰 때 됐으니까 물갈이, 물 주고 나서 제가 분갈이 해도 될 것 같아서 한번 분갈이 해볼게요. 여기 흙이 상토가 아주 많아서 제가 이 흙을 다시 쓰려고 합니다.
섞어서 써볼게요. 제가 이 바구니가 너무 커서 제가 화분에다가 <laughs> 올려놓고 갈게요. 화분 속에 흙이 많아서. 자, 먼저 이 아이를 싹 부어주고요. 자, 이렇게 해서 올해 분, 분지 많이 해주라고 멋진 집 줍니다. 영양이 많은 흙이라서 그대로 사용할 겁니다. 멋있을 것 같은데요, 분위기가. 자, 한번 볼게요. 자, 이렇게 옮겨 심어 놓으니까 이렇게 멋져졌어요. 너무 멋지지 않나요? 분위기가 딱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자, 한번 보세요. 너무 이쁘지 않나요? 저 혼자만 이뻐서 자뻑하는 걸까요? 자, 분위기 있게 딱 맞는 화이트 그리니와 한 몸이 되었습니다. 오늘 심어준 아이 같지 않고 자기 옷을 입은 것 같으네요. 자, 멋진 헤바분에 좋아하는 화이트 그리니. 요즘 화이트 그리니 똥값이라고 해도 그래도 화이트 그리니는 아, 저희의 항상 아, 로망이죠. 멋진 분지, 대박 분지 기대합니다.